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나그네 같은 인생길. 이 세상 떠나는 길에 무엇하고 떠나가냐고 묻는다면 무엇을 해놓고 떠난다고 이야기를 꺼내놓을 수 있을까요? 부모님과 이별할 때는 가슴이 메어지고 한없이 눈물이 흐르면서도 한편으론 연로하셨으니 떠나시겠지? 이제 정말 가시는구나 하는 마음이 컸었는데 친구가 가고 친구의 배우자가 떠나가는 것을 보니 이제는 정말 우리의 차례가 다가왔음을 느낍니다. 내가 떠날 때 자식들을 힘들게 해서는 안 될 텐데 사랑하는 사람들을 남겨놓고 떠난다는 것이 어떤 마음이고 남은 이들에게 무엇을 남기고 어떻게 떠나가야 마음의 애틋함만 남겨주고 훌훌 털어보내줄 수 있을런지 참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이순을 넘긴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나그네의 길과 같은 인생의 길, 그 여정의 끝자락을 향해 가고 있는 우리들이 새겨들으면 좋을 현인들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세상에 없는 세 가지와 우리가 알고 있는 세 가지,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세 가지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을 살아가고 있는 모두에게 분명히 특별하고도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누군가 말하더군요. 인생이란 태풍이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폭풍 후의 빗속에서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고. 이처럼 세상을 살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든 구애받지 않는 것을 해탈이라고 합니다. 배를 타고 바다에 가면서 바람도 불지 말고 파도도 치지 마라. 이렇게 바라는 것이 아니고 바람아 불려면 불어라. 파도야 치려면 쳐라. 나는 이미 좋은 배를 마련해 놓았고 좋은 항해술을 습득했기에 그 정도는 문제없다. 오히려 나는 태풍 속에서 춤추겠다. 한바탕 춤추며 살아가겠다. 이런 마음가짐이 해탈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그렇게 착해 보였던 연인도 살아보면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있고 뱃속에 열 달을 품어 낳아 키운 자식도 클수록 내 말을 잘 안 듣습니다. 이렇듯 어떻게 세상 일이 나의 생각대로만 되겠습니까? 파도가 일면 파도를 타고 가면 되고 파도가 치지 않으면 조용히 즐기면 됩니다. 세상 일이 내 생각대로 안 된다고 전혀 구애받을 일이 없습니다.
이제 나이가 드니 오랫동안 소식이 없던 사람들한테서 소식이 옵니다. 죽었다는 소식입니다. 살아있다는 소식은 오지 않으니까 소식이 없으면 살아있는 것이지요. 한 달 새에 친한 지인 두 분의 떠남을 보고 나니 부쩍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내가 너무 많이 살았나? 그들이 빨리 서둘러 간 것인가? 얼마를 살고 갈지를 모르니 그저 우왕좌왕 살다가 어느 날 떠나가는 게 인생인 것인가? 지난달에도 지인이 돌아가셔서 장례를 치르느라 화장장에 갔습니다. 화장장 정문에서부터 영구차와 버스들이 밀려 있더군요. 관이 전기화로에 내려가면 고인의 이름 밑에 소각 중이라는 문자 등이 켜지고 사십 분쯤 지나니까 소각 완료, 또 십 분쯤 지나니까 냉각 중이라는 글자가 켜집니다. 십 년쯤 전에는 소각에서 냉각까지 백 분 정도 걸렸는데 이제는 오십 분으로 줄었습니다. 기술이 크게 진보했고 의전을 관리하는 절차도 세련되어졌습니다. 냉각 완료가 뜨면 흰 뼈가루가 줄줄이 컨베이어 벨트에 실려서 나오는데 성인 한 사람분이 한 되 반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직원이 뼈가루를 담아서 유족들에게 줍니다. 유족들은 미리 준비한 옹기에 뼈가루를 담아서 돌아갑니다. 원통하게 비명횡사한 경우가 아니면 요즘에는 유족들도 별로 울지 않습니다. 부모를 따라서 화장장에 온 아이들은 대기실에 모여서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놀고 있었습니다. 제 입으로 우리는 호상입니다 라며 문상객을 맞는 상주도 있었지요. 그리고 그날 세 살 난 아기도 소각되었습니다. 작은 관이 내려갈 때 젊은 엄마는 돌아서서 울었습니다. 아기의 뼈가루는 서너 홉쯤 되었을 것입니다. 뼈가루를 보면 흰 분말에 흐린 기운이 스민 안개 색깔입니다. 입자가 고와서 먼지처럼 보이기도 하지요. 이렇게 한 세상 살다가 가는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누구나가 죽으면서 그렇게 세상과 작별합니다. 금방 있었던 사람이 금방 없어졌는데 뼈가루는 남은 사람들의 슬픔이나 애도와는 사소한 관련도 없고 수명이 다하고 업이 다한 것을 말해줄 뿐입니다. 죽으면 말길이 끊어져서 죽은 자는 산 자에게 죽음의 내용을 전할 수 없고 죽은 자는 죽었기 때문에 죽음을 인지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그저 죽을 뿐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삶의 무거움과 죽음의 가벼움을 생각해야 합니다. 죽음이 저토록 가벼움으로 우리는 남은 삶의 무거움을 버티어낼 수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더한 욕심을 부릴 것도 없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죽음은 날이 저물고 비가 오고 바람이 부는 것과 같은 자연현상입니다. 나이가 들면 죽음이 두렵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일상생활을 하듯이 세수를 하고 면도를 하듯이 그렇게 가볍게 죽어야겠구나 하며 미리 정해놓을 일만 생각하세요. 돈 들이지 말고 죽자. 주변 사람을 힘들게 하지 말고 가자. 질척거리지 말고 지저분한 것들을 남기지 말고 가자. 빌려온 것이 있으면 다 갚고 가자. 남은 것이 있으면 다 주고 가자. 입던 옷을 깨끗이 빨아입고 가자. 이렇게 말입니다. 죽음을 앞두고 집에 있는 서랍과 수납장을 들여다보면 이 쓰레기 더미 속에서 한 생애가 지나간다는 생각에 서글퍼지는 순간이 옵니다. 똥을 백자 항아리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둔 꼴이지요. 지금까지 내가 지니고 있었던 것이 거의 전부가 쓰레기였다는 것을 죽음을 앞두고서야 깨닫습니다. 정작 내가 하고 싶었던 일들은 아직 아무것도 하지도 못했는데 왜 그렇게 두 손에 꽉 쥐고 놓지 못하는 인생을 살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은 후회의 연속이라지만 욕심을 내서 살았던 지난날을 떠올리면 그 마음이 너무 공허합니다. 나의 삶이 허무하게만 느껴집니다. 제 지인의 아버지는 섬진강 상류의 산골 마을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며 사셨다고 합니다. 지인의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지인을 불러놓고 유언을 하셨는데 내 어머니가 방마다 아궁이에 불 떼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다. 부디 연탄 보일러를 놓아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이 유언이 건실하고 씩씩하고 속이 꽉 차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아버지는 참으로 죽음을 별것 아닌 것으로 여기며 아침마다 소를 몰고 밭으로 나가듯이 가볍게 받아들이셨습니다. 이 정도 유언이 나오려면 깊은 내공과 오랜 세월이 필요한 것이죠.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은 무겁고 죽음은 가볍습니다. 죽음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 의술의 목표라면 의술은 백전백패합니다. 깨어진 육체를 맞추고 꿰매서 살려내는 의사가 있어야 하지만 충분히 다 살고 죽으려는 사람들의 마지막 길을 품위 있게 인도해주는 의사도 있어야 합니다. 죽음은 쓰다듬어서 맞아들여야지 싸워서 이겨야 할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 살았기에 가야 하는 사람의 마지막 시간을 파이프를 꽂아서 붙잡아 놓고 못 가게 하는 의술은 무의미합니다. 가는 사람도 미련 없이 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이토록 단순한 장례 절차에서도 정중한 애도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가는 사람도 보내는 사람도 의술도 모두 가벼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뼈가루를 들여다보면 인생의 의미를 다 알 수 있습니다. 이 가벼움으로 삶의 무거움을 버틸 수 있는 것입니다. 천하를 통일했던 중국의 진시황제나 애플을 창시하여 억만장자가 된 스티브 잡스, 영원히 북한을 통치할 것 같았던 김일성. 그들은 모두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삼성그룹의 이건희 회장도 병상에 누워있다 결국 고인이 됐습니다. 이렇게 화려하게 살다가 떠나간 사람 중 누가 부러우신가요? 세상에는 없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정답이 없습니다. 둘째는 비밀이 없습니다. 셋째는 공짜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음에 대해 분명히 알고 있는 세 가지는, 첫째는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는 것, 둘째는 나 혼자서 죽는다는 것, 셋째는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죽음에 대해 모르는 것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것과 어디서 죽을지 모른다는 것, 그리고 어떻게 죽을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태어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하지만 죽는 방법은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평가는 태어나는 것보다 죽는 것으로 결정됩니다. 내가 세상에 올 때 나는 울었고 내 주위의 모든 이들은 웃었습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나갈 땐 모든 사람들이 아쉬워 우는 가운데 나는 웃으며 훌훌 떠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을 최고로 잘 산 것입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가세요. 걸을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친구들과 대화할 수 있고 이렇게 살아있는 지금이 더없이 소중하고 감사한 것입니다. 삶은 소풍입니다. 가는 길에 쉬었다가 오는 길에도 쉬고 또 중간에 틈나는 대로 쉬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너무 바쁘게 살지 마세요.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을 그 자체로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며 고마운 마음으로 살아야지. 하루하루를 마치 무슨 목적을 완수하기 위한 수단인 것처럼 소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깨우친 현인들은 우리에게 인생에 있어서 일을 권하지 않았고 소풍을 권했습니다. 우리는 일하러 세상에 온 것도 아니고 성공하려고 온 것도 아닙니다. 그런 것은 다 부차적이고 수단적인 것이지요. 우리 모두가 전생에 무엇을 잘하고 못했는지 모르지만 한 세상 누릴 수 있는 삶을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아직 삶을 선물로 받지 못한 억조창생의 대기조들이 우주의 커다란 다락방에서 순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삶을 수단시하지 말고 삶 자체가 목적임을 깨우치세요. 이 삶이라는 여행은 무슨 목적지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 여행 자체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멀리 소풍 가서 노는 이야기에 번뇌와 고통만 가득하다면 그것은 참된 인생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참으로 기막힌 사연과 세상 속에서도 행복과 기쁨이 있는 삶을 살아가세요. 곱게 늙어가는 이를 만나면 세상이 참 고와 보입니다. 늙음 속에 낡음이 있지 않고 도리어 새로움이 있습니다. 곱게 늙어가는 이들은 늙지만 낡지는 않습니다. 늙음과 낡음은 글자로는 불과 한 획의 차이밖에 없지만 그 품은 뜻은 서로 정반대의 길을 달릴 수 있습니다. 늙음과 낡음이 함께 만나면 허무와 절망밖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늙음이 곧 낡음이라면 삶은 곧 죽어감일 뿐입니다. 늙어도 낡지 않는다면 삶은 나날이 새롭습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과 인격은 더욱 새로워집니다. 더 원숙한 삶이 펼쳐지고 더 농익은 깨우침이 다가옵니다. 늙은 나이에도 젊은 마음이 있습니다. 늙었으나 새로운 인격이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도 낡은 마음이 있습니다. 젊었으나 쇠잔한 인격입니다. 겉은 늙어가도 속은 날로 새로워지는 것이 아름답게 늙는 것입니다. 겉이 늙어갈수록 속이 더욱 낡아지는 것이 추하게 늙는 것입니다. 늙음과 낡음은 삶의 아름다움과 추함을 갈라놓습니다. 누구나 태어나면 나이 들어가게 됩니다. 몸은 비록 나이가 들어 늙어가지만 마음만은 언제나 새로움으로 살아간다면 평생을 살아도 늙지 않습니다. 곱게 늙어간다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어떻게 하면 죽을 때 기분 좋게 웃으면서 죽을 수 있느냐는 한 칠십 대 할아버지의 질문에 법륜 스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봄꽃은 예쁘지만 떨어지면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주워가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더 지저분해지기 전에 쓸어버리지요.
그런데 잘 물든 단풍은 떨어져도 주워갑니다. 때로는 책갈피에 껴서 오래 간직하기도 하죠. 그러니 잘 물든 단풍은 봄날의 꽃보다 더 예쁩니다. 잘 늙으면 청춘보다 더 낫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멋모르고 날뛰는 청년의 추함보다는 고운 자태로 거듭 태어나는 노년의 삶이 더욱더 아름답습니다. 행여 늙는 것이 두렵고 서럽습니까? 마음이 늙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새로움으로 바꿔보세요. 늘어가는 나이테는 인생의 무게를 보여줍니다. 그만큼 원숙해진다는 것이겠지요. 천천히 걸어도 빨리 달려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직 한 세상입니다. 더러는 조금 살다가 더러는 오래 살다가 우리는 결국 가야 할 곳으로 떠나갑니다. 소중한 시간에 사랑하고 이해하며 사세요. 우리에게 주어진 둘도 없는 삶입니다. 지난날 돌이키며 후회하기보다는 나에게 남은 하루하루를 아름답게 가꾸는 일에 희망을 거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행복한 세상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마침내 바람에게도 돌멩이에게도 보이지 않는 마음에게도 고마움을 느끼며 정다운 사람들과 오붓하게 웃음을 나누면 마음이 부자인 사람이 됩니다. 가져갈 수 없는 무거운 짐에 미련을 두지 마세요. 빈몸으로 와서 빈몸으로 떠나가는 인생입니다. 힘들었던 과거, 상처받은 마음, 쓸데없는 걱정까지 모두 훌훌 털어버리세요. 아까울 것 하나 없습니다. 힘겹게 이고 지고 안고 있으면 인생이 금방 지치고 힘이 들게 됩니다. 간밤에 꾼 호화로운 꿈도 깨고 나면 모든 것이 허무하고 무상하죠. 지금 두 손에 붙은 미련을 놓아버리세요. 이제는 인생을 가볍게 대하세요. 생각이 많아, 고민이 많아, 불행한 사람들은 대부분 그간 모두 인생을 무겁게 짊어지고 삶을 살아왔습니다. 몸을 움직일 때도 가볍게 움직여야 근육통이 없고 운동을 할 때도 가볍게 시작해야 다음날 아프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현실이 됩니다. 힘들었던 과거에 집착하면 그 집착이 또 미래를 힘겹게 만듭니다. 하루하루 내 마음을 관리하고 지나친 걱정은 조금 내려놓고 미래에 대한 불안은 그저 큰 호흡 한 번으로 흘려보내세요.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모든 걱정을 한숨에 내뱉어 버리세요.
인생을 가볍게 사는 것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이 순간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펼쳐진 모든 순간들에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을 내면 됩니다. 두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매사를 감사한 마음으로 대하고 내 앞에 나타나는 인연과 모든 존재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세요. 세 번째는 겸손입니다. 이 세상에 내가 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마음으로 내 곁에 있는 모든 존재들에게 겸손하게 대하세요. 네 번째는 항상 가진 것에 감사하세요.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지금 내가 누리는 오늘 하루도 몸이 아픈 이들, 어려운 어떤 이들에게는 간절히 원하는 하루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남의 삶을 쫓아가지 마세요. 타인을 위해서도 자식을 위해서도 살지 마세요. 타인이 좋아하게끔 나 자신을 바꾸려 노력하지 말고 오로지 솔직하게 내 자신을 표현하세요. 그 표현에 있어 상대방이 불편하진 않을까 하는 마음은 항상 새기되 자유롭게 나의 마음을 표현하고 이야기하세요. 여섯 번째는 나의 생각을 강요하지 마세요. 모든 불행의 진짜 원인은 내 생각을, 내 삶의 방식을 상대방에게 강요하기 때문입니다. 자식에게도 그 마음을 강요하지 마세요. 서로 불행해집니다. 남이 무슨 일을 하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그저 그 사람의 인생을 존중하세요. 내 인생이나 제대로 살아갑시다. 일곱 번째는 모든 것이 결국 덧없음을 기억하세요. 다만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하루하루를 살아가세요. 한순간 한순간, 한 찰나 또 한 찰나. 울며 불며 우울해할 시간이 없습니다. 재밌고 기뻐하며 살아갈 날들도 이젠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뻐하기에도 바쁜 날들을 더욱 방긋 웃으며 재밌게 살아가세요. 무거운 짐 어깨에 짊어지고 가지 말고 그 무거운 바윗덩어리 머릿속에 넣고 살지 말고 그 응어리진 한 맺힘을 가슴속에 남겨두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내 행동과 생각을 정리해 보세요. 실타래처럼 엉켜 과부하가 걸려 내 마음과 생각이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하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행동 범위 내에서부터 조금씩 정돈해 보세요. 서랍도 정리하고 옷장도 정리하고 휴대폰의 메시지를 정리하고 전화번호도 정리하고 이렇게 조금씩 줄여나가세요. 가볍게 살면 가벼워집니다. 너무 잘하려 하지 말고 모든 걸 가볍게, 그저 가볍게 살아가셨으면 합니다.
나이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이 무엇인지 사람들에게 물으면 남자들은 외로움이, 여자들은 경제력이 가장 걱정된다고 합니다. 먹고 사는 걱정과 외로움에 대한 걱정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지요. 특히나 많은 사람들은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 가까이 하지 않아야 할 사람을 만나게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집착하고 의지하게 됩니다. 순간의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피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더 힘든 인간관계가 자초되기도 합니다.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피하려 하면 할수록 더 고독해지고 휘둘리게 되며 사람을 약해지게 만듭니다. 나에게 찾아오는 두려움을 스스로 해결하지 않고 타인에게 의존해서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람과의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힘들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전 연령층에서 힘들어하는 문제입니다. 사실 이 중에서는 나의 외로움으로 인해 발생하는 것도 적지 않습니다. 저는 인간의 불행은 고독할 줄 모르는 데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관계에 휘둘리는 사람은 평생 다른 사람의 기준에 끌려다닐 뿐입니다. 이렇듯 외로움을 피하려고만 하는 사람은 마음속엔 외로움이 더 많아집니다. 작은 것도 서운해지고 사람에게 집착하게 됩니다. 그러나 외로움을 선택할 줄 아는 사람은 초연해집니다. 오히려 인간관계에서 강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다른 사람과 단절되는 것이 두렵고 그로 인해 힘듦을 느끼는 것을 외로움이라고 정의한다면 고독은 외로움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외로움이란 혼자 있는 고통을 표현하는 말이고 고독은 혼자 있는 즐거움을 표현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외로움이 그 자체로 존재하는 것이라면 고독은 내가 선택할 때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독을 잃었기에 외로움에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능력을 키우면 건강한 인간관계는 물론 내 인생을 주도적으로 이끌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혼자 있는 능력이란 스스로 세상과 단절하는 것이 아니라 혼자 즐길 줄 아는 것, 혼자의 시간을 갖고 깊게 사고할 줄 아는 것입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듯이 인간관계의 집착도 내려놓을 줄 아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그것만으로도 괴로움에서 상당히 자유로워집니다.
빨리 인연이 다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내가 굳이 힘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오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당연한 삶의 순리이고 이치입니다. 여기에 고집이 대단하고 성질까지 고약하면 관계의 골이 더 깊어져서 정작 자신의 곁에는 아무도 남지 않게 됩니다. 본인 스스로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나를 보살펴 주기만을 기대하는 것은 결국 자신만 괴로워지는 것입니다. 종교가 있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내면의 힘을 얻을 수 있고 반려동물을 키우며 외로움을 달랠 수도 있습니다. 꾸준한 취미 생활과 봉사활동을 통해 사람들과 만나는 것도 좋습니다. 이처럼 혼자 힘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익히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길입니다. 자신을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스스로 두려움을 극복하면서 진취적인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 자신을 그 누구도 구원해주지 못합니다. 행복감도 우울감도 즐거움도 불편함도 그 모든 것이 내 마음에서 만들어내고 시작되는 것이라고 많은 현자들은 말합니다. 모든 마음에는 평온함이 본래 존재하고 있다고 그 마음 작용을 몰라서 스스로를 괴롭히고 못 살게 한 것이라 말이죠. 그 수없이 무겁게 누르는 많은 생각과 고민들이 내 삶을 이리도 무겁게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알면 됩니다. 이제 이해하면 됩니다. 아직 절대적으로 노력해보지 않았기에 지금 다시 한번 내 마음을 돌아보세요. 어차피 떠나가야 할 그 길이라면 그 무거운 짐일랑 다 벗어던지고 처음 왔던 그 모습으로 편히 떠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혹여나 지나간 일에 대한 자책감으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다가올 미래에 대한 걱정에 두려운 분들이 있다면, 이제는 일어나지도 않은 어떤 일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과거에 대한 자책과 미래에 대한 걱정 모두가 현재를 불행하게 만드는 요인임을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현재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후회가 없도록 현재를 즐기셔야 합니다. 이 좋지 않은 감정들은 모두 털어버리시고 지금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보다 행복한 삶을 만드는데 유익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오늘은 또 어떤 작은 기쁨을 발견하는 하루가 될런지 소풍을 떠나듯 설레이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이러한 긍정적인 생각이 오늘 하루를 변화하게 만듭니다. 하루, 그리고 또 하루. 그렇게 좋은 생각과 노력이 쌓이면 당신의 인생은 꼭 좋은 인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웃고 계시다면 오늘 하루가 행복해지고 또다시 맞이하는 내일 역시 행복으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믿으세요. 나는 당신을 믿습니다. 당신 인생의 봄날은 언제나 지금입니다. 힘차게 전진하세요. 당신은 잘할 수 있습니다. 화창한 봄날 소풍 나서듯 발길 닿는 대로 경쾌하게 어깨를 활짝 펴고 당당하게 걸어가세요. 너무 앞만 보며 먼저 가겠다. 과속할 필요도 없습니다. 신선한 공기 들이마시며 멋진 경치도 둘러보며 마음 가는 대로 홀가분하게 그렇게 하루하루를 소풍하듯 가볍게 살아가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노후의 비밀 정원이었습니다. 노년의 삶과 애환, 차마 말로 할 수 없었던 고민들, 가슴속 응어리진 바위덩이 모두 여기에 내려놓고 가십시오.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인연인데 구독과 좋아요로 이 인연을 한번 이어가 보는 건 어떠실런지요? 그럼 다음에 또 뵙지요. 그때까지 안녕하십시오.